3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바울이 드디어 예루살렘에 돌아옵니다. 예루살렘에 돌아왔을 때 야고보와 또 여러 형제들이 그를 정말 진심으로 환영해 주죠. 얼마나 하고 싶은 얘기가 많았을까요? 고생했던 이야기들, 죽다 살아났던 이야기, 수많은 열매들, 진짜 며칠 밤을 새서 이야기해도 모자랄 만큼 정말 바울은 할 말이 많았을 텐데, 오늘 19절을 보면은 그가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낱낱이 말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은 20절에 보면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칫 그의 3차에 걸친 선교 여행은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의 영웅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가 얼마나 하나님께 열심히 헌신했고, 그가 얼마나 많은 교회들을 세웠고, 그가 얼마나 숱한 어떤 죽음의 위기와 모험을 통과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는지에 대한 그의 모험담, 그의 승리담이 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은 하나도 없고 바울이 계속해서 집중하여 이야기했던 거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의 사역을 통해서 자신의 하실 일들을 이루셨는지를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야기했다는 것이고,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야고보와 장로들과 많은 사람들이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렸다, 이런 이야기로 오늘이 시작이 되죠. 그가 정말 사도행전 20장 24절에서 이렇게 고백했던 것처럼 실제로 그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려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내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을 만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하신 일이 너무 중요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중요하고 그 복음이 전파되는 일이 정말 중요함을 바울은 지금 계속해서 스스로에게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께 헌신하고 난 다음에는 인간적인 마음은 그렇기 때문에 박수받고 인정받고 칭찬받고 싶은 마음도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바울은 그것까지 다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죠. 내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는 건 뭐냐면 이 땅에서의 내 자존심, 내 명성, 내 평판, 이 모든 것이 예수와 함께 죽었고 나는 이제 오직 예수를 위해 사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몸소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지금 계속 목내어 소리 높여 이야기하고 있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고 계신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통해 역사하기 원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고 계신가, 그것을 강조하는데 지금 온 신경이 거기에 써 있는 것이고, 그래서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 벌어지게 된 것이죠. 우리도 열심히 달려가지만 또 내 생명 다해 내 마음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그 결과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내 일을 행하셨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내 삶을 인도하셨는지를 그 관점과 그 기준을 통해 바라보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입을 열 때마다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게 아름답게 이야기가 끝날 줄 알았는데 이어서 야고보 사도가 바울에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당신이 이방 지역을 선교하는 동안 이 예루살렘 땅에 바울이 율법을 무시하고 할례를 지키지 못하게 한다라고 하는 잘못된 소문이 팽배해져서 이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이 당신에 대한 악감정이 굉장히 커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 이야기를 전해주죠. 여러분, 안디옥 교회와 예루살렘 교회가 이 지점에서 굉장히 많이 비교가 됩니다. 이때 예루살렘 교회는 사도행전 2장에서 막 성령이 임하고 폭발적인 부흥을 경험했던 때부터 약 20여 년의 시간이 흐른 뒤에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예루살렘 교회가 어떻게 변했냐면 믿는 자가 수만 명에 이르는 대형 교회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처음 예루살렘 교회가 시작될 때는 성령에 충만해가지고 서로 자기의 것을 나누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열성이었던 곳이었는데 지금 야고보는 뭐라고 표현해요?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들로 가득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21절 보시면 바울을 통해 행하신 놀라운 하나님의 일에는 관심이 없고 그에 대한 헛소문에 집중하는 예루살렘 교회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바울이 모세를 배반했고 할례를 행하지 않고 관습을 지키지 말라고 한다. 이런 헛소문이 왜 그들의 귀에 착착 달라붙었을까요? 그들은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들의 자부심, 그들의 열심은 하나님 나라와 복음의 확장에 있지 않고 그들이 얼마나 지금 율법을 잘 지키고 있는가, 자기 자신에 대한 집중으로 어느 순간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안디옥 교회는 매일 선교사를 파송하고 더 하나님의 나라와 일을 위하여 담임 목사격인 바나바도 파송하고 바울도 파송하고 그렇게 계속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됐지만 최초의 교회라고 할 수 있는 예루살렘 교회, 어느덧 수만 명이 출석하는 큰 교회가 됐지만 그 안에 복음의 역동이 사라지고 성령의 충만을 잃어버리고 그렇게 전통교회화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 것이죠. 내 문제, 내 자부심, 혹은 반대로 내 상처에 매몰되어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따라 사는 삶이 점점 그들에게 희미해져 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니, 지금 지쳐있는 사람은 바울이어야 되잖아요. 1차, 2차, 3차에 걸친 선교여행을 다 마치고 예루살렘에 왔습니다. 그러면은 진짜 지금 막 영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막 진짜 제일 힘들어야 될 사람은 바울인데, 바울은 오히려 막 지금 그 복음의 감격과 성령의 충만함으로 막 살아있고, 수만 명의 사람들이 모여서 늘 예배하는 그 안정적이고 평화로워야 하는 그 예루살렘 교회는 점점 더 자신들만의 자부심과 헛된 소문에 휘둘리는 연약한 모습에 빠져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내 문제, 내 자부심, 내 상처에 집중할수록 우리는 더 영적 내리막을 걸을 수밖에 없습니다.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나를 통하여, 우리 가족을 통하여, 우리 공동체를 통하여 어떤 일을 이루기 원하시는가, 어떤 일을 행하고 계시는가, 거기에 집중할 때 날마다 소생케 되는 새 힘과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에게도 바울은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내 생명조차, 내 이름값은 중요하지 않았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23절, 24절 보시면 야고보가 이런 제안을 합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니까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고보는 바울에게 이제 이 예루살렘에 4명의 서원자가 있는데 그들과 함께 서원을 행할 것을 제안합니다. 예루살렘 교회 유대인들 중에는 가난한 사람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바울이 이방 교회들에게 이제 헌금을 걷어다가 예루살렘 교회를 후원하기도 했지 않습니까? 이 4명의 사람이 있었어요. 이 서원을 한다는 건 뭐냐면 나실인의 서원인데 하나님께 헌신을 맹세하는 일종의 서원입니다. 정해진 기간 동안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않고 머리를 깎지 않아요. 그리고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서원의 결례가 끝나는 날 머리를 깎으면서 하나님께 이제 제사를 드려야 됩니다. 근데 예루살렘 교회 가난한 성도들 중에 하나님께 서원을 하고 아직 이 결례 의식을 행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야고보는 그들의 결례 비용도 바울이 대신 내주면 어떻겠냐고 제안을 합니다. 이 결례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서원한 사람들이 서원의 기간을 전후해서 자기의 영과 육을 정결케 하기 위한 구별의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서원을 한 사람은 민수기 6장에 보면은 결례의 마지막 날이 될 때 예물을 하나님께 드려야 했어요. 번제물로 1년 된 숫양 하나, 속죄제물로 1년 된 암양 하나, 또 화목제물로 숫양 하나, 그 외에 무교병까지 드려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한 비용이 소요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에게 결례 비용을 아직 그 결례 비용을 다 내지 못해가지고 이 의식을 다 마치지 못한 4명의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 안에. 그게 참 예루살렘 교회의 지금 영적 상태를 보여주는 거죠. 열심히 열정으로 하나님께 헌신하고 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 수만 명의 사람 중에.
지금 담임 목사도 파송하고 바울도 파송해서 계속해서 지원하는 안디옥 교회는 계속 살아나고 그 선교를 감당했던 바울은요, 죽음의 위기를 통과하면서도 더 살아나고 더 성령의 충만해 있는데 그 안정적인 예루살렘 교회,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하는 예루살렘 교회는 결례 의식을 다 마치지 못한 4명을 도와줄 사람이 없는 정도의 수준이 되어버린 거죠. 그들의 결례 비용을 바울에게 대신 부담할 것을 야고보는 제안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율법에 따라서 서원도 하고 결례를 행하고 또 아울러 가난한 형제 4명에 대한 결례 비용을 그것까지 부담했다. 이런 이제 소문이 돌면 유대인 성도들의 오해를 좀 불식시킬 수 있고 그들의 마음을 좀 누그러뜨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야고보의 계산이었던 거죠. 그 바울의 마음을 한번 <laughs> 생각해 보세요. 지금 안 그래도 자비량으로 선교하고 돌아왔어요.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에 이제 안 그래도 이제 이방 교회로부터 안 그래도 되는데 헌금을 걷어가지고 예루살렘 교회 도와주고 그렇게 이제 내가 돈 내서 일하고 열심을 다해서 마음 다해서 쏟았는데 완전 또 돈 내라. 또 더 헌신해라. 네가 좀 우리 예루살렘 교회 유대인들을 좀 봐달라. 얼마나 참 마음이 그렇겠어요. 아니, 내가 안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안 그래도 지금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더 그냥 더 달라달라만 하니까. 그리고 소문은 소문대로 안 좋아지죠. 진짜 발에 땀 나도록 열심히 뛰어다니는데 더 달라 달라 하는 사람들만 있고 나에 대한 소문과 평판은 더 안 좋아지고 있고 대체 내가 뭘 위해서 내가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달려왔던 거지? 그런 마음에 빠지기가 참 쉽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불같이 화내지도 않고 지쳐 쓰러지지도 않고 야고보가 말한 대로 그대로 따릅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물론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 다음으로 예수님 닮은 사람이 바울의 모습이기도 하니까 아, 바울은 참 훌륭하다 하고 아멘 하고 끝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사실 이건 바울의 이야기여야만 바울의 이야기에 머물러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바울이 예루살렘에 오기 전에 고린도에서 로마서를 쓰는데 그 한 구절에 바울의 마음이 담겨 있어요. 로마서 9장 1절에서 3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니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바울이 지금 마음에 그치지 않는 큰 고통이 있대요. 그게 뭘까요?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이 동족 유대인들을 구원하고 싶은 그 마음이 너무 애절해서 그 마음 때문에 힘들다는 거예요. 더 돈 내야 되고 더 오해받고 내 상황이 더 힘들고 그것 때문에 지금 지쳐 쓰러지는 게 아니라 동족 유대인들의 구원을 위해서라면 내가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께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라. 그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예루살렘 교회 유대인들의 영적인 침체와 죽음의 위기 속에서도 오히려 더 시퍼렇게 살아있는 바울의 영혼을 향한 마음이 너무나도 대조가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 은혜샘교회 어디로 나아가야 하겠습니까? 우리의 삶은 대체 어디로 나아가야 하겠습니까? 내 문제, 내 어려움, 내 상처에 매몰될 때 우리는 끊임없이 달라 달라 할 수 있는 비참한 인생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혼에 대한 마음, 내 삶을 통해 이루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 거기에 집중할 때 내 전부를 다 내어주어도 더 아깝지 않은, 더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뜨거운 마음과 열정으로 주어진 삶을 살아낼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가 무엇을 믿고 이렇게, 이거 허풍이 아니에요. 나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께 끊어질지라도 나는 원하는 바다. 그가 이렇게 담대하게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실 저주는 그리스도께서 온전히 다 이미 받으셨기 때문이죠. 그분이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심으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수 없는 것이죠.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죄악, 우리의 상처, 우리의 문제, 현실의 어려움과 그 고난도 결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수 없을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행하실 그 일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은혜를 공급하시고 생명을 공급하시고 새 힘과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어디로 가야 합니까? 우리 이 두 길에 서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수만 명이 모이는 대형 교회가 됐지만 그 가운데 점점 영적인 침체가 찾아왔습니다. 죽음의 위기 속에서도 오히려 시퍼렇게 살아있는 한 사람 바울의 모습이 너무나도 대조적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길로 인도하실지, 어디로 가야 될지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깨어 기도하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일을 바라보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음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나아갈 때 주어진 삶을 넉넉히 살아낼 수 있는 새 힘과 은혜가 우리 안에 가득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부족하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리고 우리에게 새 힘과 능력을 공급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담대히 주어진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붙잡고 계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생명의 공급이 우리 안에 늘 주어지기 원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내 문제, 내 상처, 때로 내 자부심, 나의 의에 빠져서 정말 하나님이 행하고 계시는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지 못하는 비참한 인생이 아니라 눈을 들어 주님을 보게 하시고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거함으로 그 어떤 것도 그 사랑에서 나를 끊을 수 없음을 기억하고 우리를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고 계시고 앞으로 행하실 하나님의 일을 간증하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수고하고 무거운 우리의 모든 짐들을 주 예수께 내어놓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께 피하게 하시고 주님께 그 모든 것들을 쏟아놓게 하시고 주님의 주신 새 힘과 위로와 소망과 능력을 공급받아 내 능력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주어진 삶을 넉넉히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우리의 몸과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사랑이시고 주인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